그래, 종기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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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기상.
와, 진짜 퉁퉁 부었다, 퉁퉁. 와. 별걸 다 한다. 1, 2, 3, 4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함승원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야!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함성을 야, 기다리고 있어야 돼. 기다리고 있어야 돼. 웃지 말고 기도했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 함승원을 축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승원이를 창조하여 주셔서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대로 사용받고 하늘 영광 영생하여 주의 거룩한 왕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 축복하는 거룩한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
축하합니다.
저 밖에 사진 찍어야 돼.
하나, 둘.
이거 전체에서 하면 재밌겠다.
초딩 조예경. 서바이벌을 앞두고 많이 설레어 보이는 아이들. <laughs> 오늘도 예겸이는 신난다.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요. 세상 물정 모르는 조예경.
진짜 그냥
그냥 창피한 조혜성. 여기 제주 사람인가 봐요.
네. I love 제주.
헤드샷. 오 진짜. 오 진짜. 에어로빅 강사님 같아. 점프해서 들어가 봐요. 자, 어린이들 V. 다원 어린이. <laughs> 은지 언니.
오케이. 네 함승원 좀 왜 둘 있어?
아.
빨리 나와.
이겨내!
이겨내! 이겨내!
자! 아!
은지원이 좀 빨리!
아, 좀, 빨리 좀.
아니 왜 저렇게 걷는 거야?
막어, 막어, 막어. 이렇게 막어.
아니 왜 뭐가 뭐가.
아!
와우, 차갑네.
이번 편은 물만 먹고 20년 동안 사셨다는 포뇨 함승원 선생님 모셔봤습니다. 네, 물만 먹고 20년 동안 사셨다고 드셨는데 뭐 무기질이나 다른 영양분들은 필요 없으신가요?
예, 예. 예, 제가 아무래도 또 이렇게 물만 먹어도 살 수 있는 그런 체형을 가지게 돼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한번 물 먹는 거 한번 보실 수 있을까요?
예. 물 먹는 거요?
보여주실 수 있나요?
알겠습니다. 뭐 어떻게 보여드릴까요? 뭐 코로 먹기, 뭐 귀로 먹기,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.
일단 뭐 코로 일단 먼저.
코로 한번 물을 먹어볼까요?
네.
예, 일단 제가 가장 즐겨하는 방법인데 한번.
예, 뭐 이 정도. 예.
근데 밥을 드신 게 맞나요?
아, 예, 네, 예. 이제 필요한 영양분만 빨아들이고 필요 없는 영양분은 뱉는 그런.
그럼 혹시 이따 삼겹살도 같이 안 드시는 거예요?
뭐 삼겹살 같은 경우도 먹지 않죠. 저는 이제 계속 물만.
이따 이어가야 돼.
빠. 오케이.
오, 오케이, 자.
무서울 텐데 그 애교.
아야.
뭐야 저기.
예? 아. 관석. 붙어! 그러니까 형이 위에 있으면 안 돼.
아, 왜?
누구랑 팀했지? 아, 여기랑 팀했구나. 아, 그럼 여기가 올라가야 되네.
아, 난 잘 태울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오케이. 다시.
야, 라스를 해보고 안 되면
재밌네요, 게임.
아, 이렇게 다시 좀
그래야지 몸싸움.
아니, 몸싸움을 해야지 왜 물싸움을 해?
오케이! 자, 자, 간다.
한 번에 추진력으로 한 번에 간다.
오케이, 자.
힘겨루기를 해.
보자! 아유.
주물주물.
기다려, 아니 그러니까 그대로 있어.
또 카메라 드니까 또 열심히. <laughs> 와, 멋있다. 우와. <laughs> 이야, 너무 멋있다.
가위를. 할렐루야! Praise the Lord! Yo, you know? 우와.